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정말 특별한 주제를 가져왔어요. 바로 백 세 노인이 새롭게 즐겨 먹는 장수 음식 다섯 가지인데요. 누군가의 큰 나이를 듣는 순간 저도 모르게 와, 대단하다 라고 감탄하게 되잖아요. 이렇게 긴 시간 동안 건강하게 사는 비결 중 하나가 바로 음식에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그러니까 오늘은 장수할 수 있게 도와주는 음식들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 음식은 바로 귀리입니다. 귀리는 건강한 탄수화물 덩어리로 식이섬유가 풍부해요. 그래서 심혈관 건강에 좋고 체중 조절에도 도움을 준답니다. 아침에 귀리로 만든 오트밀을 한 그릇 뚝딱 비우면 기분이 정말 좋아져요. 두 번째는 발효식품. 여러분, 요즘은 김치도 다양하게 즐길 수 있죠? 건강한 장을 위해 꼭 챙겨야 할 발효식품은 장수의 비밀. 프로바이오틱스 덕분에 소화도 잘 되고 면역력도 높아져요. 김치찌개 한 그릇에 건강까지 챙기는 기분이에요. 세 번째 음식은 채소 스무디입니다. 신선한 채소와 과일로 만든 스무디는 하루의 시작을 상쾌하게 만들어줘요. 피로를 풀어주고 비타민과 미네랄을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요. 커다란 잔으로 마시는 시원한 스무디는 정말 매력적이죠. 네 번째는 생선, 특히 오메가삼가 풍부한 연어라던가 고등어 같은 생선이죠. 이 생선들은 우리의 뇌 건강에도 좋고 염증을 줄여줘서 정말 유익하답니다. 한 접시의 회로 기분을 업시켜보세요. 마지막으로 소개할 음식은 견과류. 하루 한 줌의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이 가득, 짭짤한 간식으로도 좋고 많은 영양소를 가지고 있으니 언제든지 가지고 다니기 좋은 스낵이죠. 그래서 오늘 얘기한 장수 음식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. 첫 번째로 귀리, 두 번째 발효식품, 세 번째 채소 스무디, 네 번째 생선, 그리고 마지막으로 견과류. 이 다섯 가지 음식을 챙긴다면 건강한 삶을 많이 누릴 수 있을 거예요. 긴 세월을 살면서 느껴온 지혜가 묻어나는 음식들. 오늘부터라도 이 음식들을 한번 시도해 보세요. 우리의 길고도 즐거운 인생을 위해 맛있게 건강하게 살도록 해요.